아까 박영숙 인천 여성노동자 회장님께서 발제하신 부분 중에 2020년 정부가 고용주가 되는 직접 일자리가 94만 자리라고 하시면서 노인 일자리가 76% 하고 있다고 했는데요. 그 중에 저희가 26%를 담당하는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이 시니어 클럽입니다. 그래서 저는 대략적인 얘기들은 저희가 현장에서 노인 일자리의 정체성과 그리고 또 앞으로 시니어 클럽의 역할들에 대한 부분, 또 문제점들에 대해서 주로 좀 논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2021년은 저희 대한민국이 고령사회를 대비해서 저희 노인 일자리가 시작한 지 20년이 됐습니다. 근데 노인 일자리를 수행하기 위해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을 설치한 게 바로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인 시니어 클럽입니다. 그리고 또 2001년도에 시작해서 서울, 종로, 경기 부천, 강원 동해, 울산 중구, 그리고 또 대구의 중구 이렇게 5개 기관을 복지부에서 지정해서 지금 현재는 187개 전국 기관을 이어온 20년 되는 해입니다. 근데 또 이러한 때에 또 이렇게 토론회에 또 개최해 주시고 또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또 먼저 이게 전영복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일자리 보장제의 발제에 저희들도 적극 찬성하면서도 사실은 노인 일자리에 맞는 의미는 조금 다른 색깔을 가지고 있음을 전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현재 노인 일자리는 아시다시피 정부 주도형입니다. 정부가 고용주죠. 수행기관에서 정한 일정한 일자리 수를 지역별로 안배하고 그 조건에 맞는 노인을 지원이라는 경쟁을 통해 선발하고 있습니다. 일자리를 원하는 모든 노인들에게 일자리를 다 줄 수 있는 구조는 아닙니다. 고령사회가 되다 보니까 취약계층이면서 또 소외계층인 노인이 은근슬쩍 주인공이 되어가는 모습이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또 안타까운 것은 노인 일자리는 소득 보장제가 아닌 소득 보충적인 일자리로서 용돈벌이, 시간 때우기, 그냥 주는 돈이라는 비아냥을 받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서면서 100대 국정과제에 포함시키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노인 일자리는 매년 10만 자리씩 늘려 현재는 82만이라는 노인 일자리를 수행하는, 또한 또 예산 명목이 좀 애매하긴 하지만 노인 일자리 및 사회 활동으로 주어집니다. 이게 일자리인지 과연 복지인지. 그래서 고용노동부도 저희들이 근로성을 띠냐라고 물어봤을 때 저희들은 근로성을 띠는 일자리 유형들도 있습니다.
그럼 또 노동부에 가서 공익활동이 근로성을 띠냐라고 했을 때 이건 일자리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현장에서는 관장님들께서는 항상 근로감독관을 가장 무서워합니다. 저희들은 사회복지시설입니다. 근데 관장님들은 노동부에 끌려가면 고용의 주체는 정부인데 저희들은 민간 기업 그냥 사업주 대하듯이 대하게 됩니다. 그래서 또 어르신들이 참여하시는 분들은 또 노동부에 가서 최저임금을 보장하지 않고 있다. 나를 그냥 잘랐다. 뭐 부당해고했다. 뭐 이래서 현장에서는 관장님들을 매번 근로감독관님들하고 소통하고 또 소통이 안 되고 또 감독도 받고 또 고발도 뭐 법원에 가서 증인 출석도 하시고 또한 대변도 하시고 이게 사회복지사인지 사업자인지 좀 헷갈리는 현장입니다. 아직도 일자리 현장에서는 공급과 수요가 맞지 않은 선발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희망하는 노인에게 일자리를 모두 충족시켜 드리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만약 일자리 보장제에서 말하는 것처럼 희망하는 노인을 선발하고 그 선발된 인원만큼 예산 및 재정을 정부로부터 청구해서 받아낸다면 일하고자 하는 노인분들 모두에게 일자리를 드릴 수 있는 기본 일자리가 되겠지만 이에 따른 또한 사회적 합의, 또 재원 마련, 근로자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법적 근거 마련, 행정 지원기관 체제 마련, 종사자 처우, 안전관리 등등을 해결할 수 있는 일자리 보장제 논의가 더욱 활발히 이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이제 노인 일자리 현장도 급격한 많은 변화가 예고하고 있습니다. 60대, 70대 노인 중 전문적인 경험, 고학력, 고소득을 경험해본 분들이 노인 일자리 세대로 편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의학 발달로 수명이 연장되면서 기존 70대 후반, 90대 초반의 노인 어르신들의 기존의 일자리를 형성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이는 노인 일자리의 임금의 기대치가 달라지기 시작했고 일자리 방식의 변화가 오기 시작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찌 보면 소득 보충에서 소득 보장으로 요구가 넘쳐나고 있는 현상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변화에 맞게 기관의 일자리 환경은 바뀌어야 하지만 지원체계의 환경 또한 바뀌어야 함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20년을 맞는 대한민국 노인 일자리 20년, 시니어 클럽 20년을 통해 갑자기 눈물이 나려고 합니다. <laughs> 일자리 보장의 개념이 재정립되기를 이 자리에 빌어서 대단히 희망합니다. 이상입니다.